네, 오늘 말씀 가지고 의로우신 하나님 닮아가는 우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라고 소원하는 사회가 있다면 정의로운 나라, 정의로운 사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6월 초반에도 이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이 나라의 지도자가 새롭게 바뀌거나 위정자들이 이렇게 새롭게 세워질 때 그 사람들이 항상 이 위정자들이 이 국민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모두가 다 평등한 그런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아무리 새로운 사람이 세워지고 새로운 지도자가 다시 뽑혀도 결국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습은 정의로운 나라, 정의로운 사회가 아니라 오히려 불의와 거짓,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는 이 불의한 모습과 거짓된 모습이 여전히 우리와 가까이 있는 것, 그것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왜 이렇게 정의로운 나라를 원하고 바라고 있는데 왜 여전히 불의와 거짓으로밖에 살 수 없는 이 사회를 경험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 최초의 사람, 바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인간 스스로가 선악을 결정하는 자기중심적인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정의로운 사회를 꿈꿉니다. 정의로운 나라도 우리가 꿈꿉니다. 그런데 내가 기준이 되는 정의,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것만 정의롭게 여기면서 사는 것이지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제대로 판단할 수 없는 존재들인 우리가 서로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노력해도, 아무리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지고 또 선거를 통해 뽑혀도 모든 사람들이 바라고 원하는 만큼의 정의로운 나라, 의로운 사회, 이런 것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의로운 나라, 또 진정으로 의로운 사회를 소망한다면 사람에게 우리가 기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직 선과 악을 판단하시는 분, 가장 의롭고 선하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만이 모든 일을 선하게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우리가 두 군데 말씀을 좀 보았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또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도 굉장히 간략한데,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의롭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로마서 말씀 또 이제 시편 말씀 봤는데, 이 로마서 말씀을 먼저 좀 살펴보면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죄인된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해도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도 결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기준에 이를 수 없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모든 것을 선하고 정의롭게 아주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게 되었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선과 정의에 누구도 다다를 수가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니까 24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셨습니다. 그리고 25절에 설명하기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예수 믿는 자마다 자기의 의가 아니라, 자기의 기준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루신 의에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존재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오늘 본문 26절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26절 보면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26절에 나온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동시에 예수 믿는 자들도 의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형벌과 심판이 따라야 한다는 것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 형벌을 당하게 하심으로써 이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렇게 형벌과 심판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동시에 이 십자가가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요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묵상할 때마다 아, 하나님은 참 의로우신 분이시구나, 이것을 가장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의로우시다는 것 정말 여러 군데 본문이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시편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정말로 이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다라는 것을 아주 많이 풍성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함께 읽은 시편 145편 17절 말씀만 보아도 이 145편은 다윗이 지은 찬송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 믿음의 사람 다윗이 하나님을 지금 어떻게 찬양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노래합니다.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모든 행동이 의로우신 분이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은 의로우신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니, 나는 의롭다고 해서 한 행동인데 나에게는 좋을지 몰라도 다른 사람에게는 좋지 못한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행동하시는 모든 일이 의로우십니다. 모두 다 은혜롭고 좋으신 그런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은혜로우시다라는 이 단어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동시에 이 새번역 성경으로도 제가 좀 가져왔는데, 우리 새번역 성경의 시편 145편 17절 말씀을 보니까 주님이 하시는 그 모든 일은 의롭다. 이 똑같이 의로우신 하나님, 주님은 모든 일을 무엇으로 하신다고요? 사랑으로 하신다. 은혜로우시다라는 이 표현이 바로 하나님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데 사랑을 가지시고 그것을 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시편 145편 17절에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묵상하면 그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디를 향하게 됩니까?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십자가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라는 이 말씀에, 이 표현에 고백하고 있는 시편 말씀을 몇 구절만 더 살펴보면 시편 11편 7절 말씀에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십니까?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의로운 일을 좋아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시편 96편 말씀에서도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의입니다. 의.
하나님의 의가 이 심판하실 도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사람의 뜻이나 특별히 내 뜻과 내 계획도 의롭지 못하다는 것 우리가 인정하고 오직 내 삶에 의로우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정의로운 사회, 또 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사람, 성도들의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이 세상이 의로운 사회가 되도록 책임을 맡겨주신 것이죠. 새로운 지도자를 우리가 잘 뽑아서 우리가 그 지도자가 하는 일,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시겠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들에게 의로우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들에게 맡겨주셨다라는 겁니다. 의롭게 살 때 정말로 하나님의 그 의로운 통치가 우리 대한민국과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 펼쳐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은혜이고 우리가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는 목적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을 믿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 무엇이 필요한지 한 세 가지 정도만 간단하게 말씀을 좀 살펴보면, 첫째로 이것입니다. 우리 앞에서도 잠시 제가 언급했는데, 첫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의롭지 못하다, 또 내가 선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 내가 의롭다, 내 뜻이 옳다라고 주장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그래도 자기 자신이 어느 정도는 의롭고 선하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믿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있을 수가 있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정도 헌신했으면, 내가 이 정도 섬겼으니까 좀 봐줄만 하지 않을까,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이러한 생각을 가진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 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가지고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그 율법을 다 지키면 의로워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이 율법을 범하지 않도록 굉장히 굉장히 조심하면서 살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들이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해서 의로운 것이 아니라 이미 마음으로 죄를 짓고 생각으로 형제를 저주하는 그 순간 바로 그것이 율법을 범한 죄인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의롭지 못하고 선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면 충분히 정말로 다 됐다라는 그런 높아져 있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이 낮은 마음, 이것이 우리에게 있을 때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사람들로 닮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것이 참 어렵지요. 내 생각, 내 뜻을 잠시 내려놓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느 정도 의롭고 선하다, 이 생각을 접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첫 번째 자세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죄인이 아니지요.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불려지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시니까 우리의 삶이 의인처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완전한 의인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불러주시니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여겨주시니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니까 그 말씀대로 그 부름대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 의에 주리는 것입니다. 의에 목마른 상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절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불려진 존재가 되었으니까 이제 다 됐다. 나는 이 의로운 존재가 됐으니까 더 이상 주리지 않아도 되고 목마르지 않아도 된다. 그런 모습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살아가는 것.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의에 주리고 목마른 상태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 그럴까요? 바로 연약해서 넘어지는 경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고 그렇게 목마른 상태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데, 낙심하고 또 시험에 드는 경우에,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지는 그 경우에는 더 이상 하나님의 의, 목마름, 그것을 주리는 그 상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우에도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인정받은 성도에게는 가장 이 마음 깊은 곳에 의에 대한 갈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이 좌절한 그 자리에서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될 텐데 라는 그런 음성이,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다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잠시 잠깐은 넘어져서 방황할 수는 있겠지만 그 사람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의에 주리는 마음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넘어졌을 때에도, 시험당해서 허덕일 때에도 우리를 위하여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일어날 힘을 얻는 것이죠. 넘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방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의를 기본적으로 갈망하는 자세가 남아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일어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말씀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의로운 그것을 얻게 되고 또 그것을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의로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계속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우리가 의롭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데 의로움 가운데 풍성한 사랑을 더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거기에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깨닫는 하나님의 성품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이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사랑에는 의가 빠져서는 안 됩니다. 의로움에는 사랑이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데 그렇게 의롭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사랑을 담아서 의를 이루어 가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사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십자가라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내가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는 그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 앞에, 세례 요한 앞에 예수님이 나오셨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말리지요. 아니 예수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 죄가 없으시니까 어떻게 예수님이 오십니까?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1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무슨 의를 이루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지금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거예요. 받으실 필요가 없는데요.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요? 그냥 세례 안 받고 그냥 하나님의 의를 이 십자가에서만 이루셔도 충분하셨을 텐데 도대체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의 모든 고난과 여러 어려움들을 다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세례를 받으시는 것도 필요가 없는 일인데, 예수님으로서는 필요가 없는 일인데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랑하셔서 지금 의를 이루고 계신 겁니다. 여기를 보니까 바로 하나님의 의가 사랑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 안에 사랑이 담겨져 있어야 됩니다. 사랑이 없는 의로움은 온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 정리하면서 우리 사도 요한도 이와 비슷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3장 7절 말씀 보니까 자녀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의, 그것처럼 의를 행하라는 것이지요. 여기서 그의 의로우심 같이 의롭고 라는 이 말, 우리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의로우심 같이 의롭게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거기에는 이 사랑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과 정의가 바르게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아는 우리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책임.
뭐 우리가 뽑은 지도자가 책임 있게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부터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죠. 왜요? 그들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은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의롭고 선한 존재가 될 수 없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 필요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여겨주신 것 기억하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것. 마지막 세 번째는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닮아 풍성한 사랑을 더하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점점 더 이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은혜로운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